관절염 하면 이제 저는 무릎부터 생각이 나는데요.
네.
발목에도 관절염이 있다고요?
있습니다. 근데 무릎에 비해서 거의 뭐 어떤 분은 뭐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자연적으로 생기는 관절염은 사실 굉장히 흔치 않습니다. 보통 골절, 외상, 아니면 이제 만성 불안정증, 제가 말씀드렸죠. 저 단계가 방치되면 인대가 못 잡아주면은 관절염으로 가는 거죠. 근데 발목 관절의 연골은 생각보다 얇습니다. 무릎이 보통 삼에서 육 밀리미터, 보통 이 정도 두꺼운데 무릎은 뼈도 크죠. 근데 발목 연골은 일 밀리미터, 여자분들은 일 밀리미터, 남자분들은 뭐 일 점 칠 밀리미터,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.
음.
그런데 관절염이 왜 드물까요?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목 자체의 구조가 그 강력한 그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게 일단 뼈가 잡아줍니다. 무릎은 낭창낭창해요. 사실은 인대가 약해지거나 근육이 약해지면 그 스트레스가 바로 연골로 가지만, 그래도 발목 관절은 다행히 뼈가 그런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관절염이 잘 생기진 않습니다. 않는데 저렇듯이, 근데 이제 관절염도 증상은 똑같습니다. 아픕니다. 붓고, 그리고 무릎이나 허리 통증까지 이제 오게 되죠. 보행이 망가지니까. 그래서 예방이라고 하는데 사고 조심, 사고 조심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죠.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인대하고 체중 조절.
네.
인대가 상했을 때 무조건 조기에 정확히 치료를 해서 넘어가야지, 그게 불씨가 돼서 인대 연골 손상, 관절염으로 가시는 겁니다.
음, 그렇군요. 야, 네, 그러면 이 사례 보면서 더 이야기 나눠볼게요.
네. 자, 이분 칠십이 세 여자분이신데요. 한쪽 오른쪽 발목은 이미 수년 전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왼쪽 관절까지 위에 가운데 사진 보시면은 관절염이 와서 관절이 다 붙어버렸죠. 저 관절경 사진 봐도 연골이 하나도 안 남아있고, 그래서 이번은 인공관절보다는 다른 방법이 없냐 해서 오신 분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다리 모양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절골술을 했고, 그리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. 아래 사진을 보시면은 위에 사진에 비해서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관절 연골이 이만큼 자라서 거의, 어, 거의 다 자랐다고 보-, 보여집니다. 그래서 두 사진을 보시면 관절염이 다시 건강하게 연골이 재생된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네, 발과 발목 통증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네, 오늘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신 분은 김나민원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